안녕하세요, 베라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베이비돌 옷 후기를 찍을 건데요. 네, 지금 제가 목소리가 작고 이 주변에 잡소음, 소음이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이제 이게 옷 후기 두 번째가 될 건데, 네, 일단은 어떤 어떤 옷을 샀냐면요. 하나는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고, 하나는 되게 이쁘다고 추천받은 옷인데, 이게 다 합해서 오만 삼천 원인데 택배비까지 해서 오만 오천 원이에요. 네, 이번에도 카스 카카오스토리에서 샀고요. 네, 그럼 바로 잘라볼게요. 안에 샷인데 역시 이게 베이비돌 옷 올 때는 항상 설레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하루 한 번에 우르르 쏟아부었는데요. 네, 이렇게 했는데, 네, 죄송합니다. 아까 아, 네, 죄송합니다. 먼저 사은품부터 소개할게요. 네, 이렇게 사은품에서는 이렇게 신발과 이렇게 팔찌를 주셨는데요. 되게 귀엽네요. 이렇게 신발, 컨버스 신발인데 저는 이 은색으로 이거 색상을 선택했어요. 네, 이렇게 귀여워요. 네, 그럼 이번에는 산 신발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세트 것 중에 하나예요. 세트에서. 네, 이렇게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그런 건데 이렇게 귀엽죠? 그 다음에 이제 옷을 뜯어볼게요. 이게 세트 옷이거든요. 네, 제가 이거 잘 못 뜯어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이거는 원피스? 그런 이렇게 롱 원피스 이런 비슷한 거고, 요건 이렇게 재킷. 부드러워요. 귀여워요. 이렇게 이렇게 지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아, 네, 그리고 이거는 뒤에 똑딱이로 되어 있네요. 똑딱이. 네, 이렇게 하고요. 네, 좀 이따가 착용샷, 착용샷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네, 그 다음으로 제가 많이 기대했었던 이렇게 옷을 뜯어볼게요. 이렇게 두 개가 이만 삼천 원이었어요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이렇게 뜯고 왔는데요. 이렇게 두 벌로 돼 있어요. 네, 요건 이렇게 치마 이렇게 벌릴 수 있고요. 요거는 뒤에 똑딱이로 돼 있는 원피스예요. 네, 되게 핑크핑크하게 되게 이쁘죠? 이렇게 레이스도 이렇게 있고. 네, 그럼 이제 착용샷 보여드릴게요.